68번 하느님의 진노가 신세계 질서 위에 떨어지리라. 2011년 4월 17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임박한 생태적 재앙들의 결과로 아시아, 유럽, 러시아, 그리고 미국의 엄청난 인명 손실을 초래할 것이라고 내가 너에게 말해 주어야 하니 몹시 슬프구나. 나의 영원하신 아버지 하느님의 진노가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 세상의 나머지 사람들에게 죽음을 가하려고 지하 조직들을 획책하고 있는 이 범세계적 동맹 위에 신속 떨어질 것이다. 그들은 만일 그들의 목적이 그렇게 사악한 것이 아니었다면 부유한 농장과 너희를 현혹시킬 신기술을 만들 책임을 맡았을 것이다. 선진국 출신인 이들은 부유하고 유력하며 재능이 있으며 은행들과 군대, 세계 인도주의 단체들, 경찰, 정부, 에너지 공급회사, 그리고 언론 매체들을 장악하고 있다. 내가 방법을 알려주지 않으면 너희 중 누구도 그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다. 기도, 특히 하느님 자비심의 기도를 바치면 회심이 전파되고 거룩한 묵주를 바침으로써 사탄을 우상으로 받드는 이 사악한 아첨꾼들의 활동을 희석시킬 수 있을 것이다. 흥미로운 것은 이것이다. 이 기만의 덫에 사로잡힌 이들 광신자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그들은 단지 부에 대한 타고난 욕망 때문에 야심적이며 어떠한 종교적 믿음도 갖지 않고 있다고 믿는다는 것이다. 그런데 그들이 모르는 것은 그들은 사탄에게 속고 있으며 날마다 그들의 생각, 열망, 말과 행위에 있어서 그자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들은 얼마나 눈이 멀었는지 그들이 모여있는 곳마다 하느님의 분노 또한 무서운 힘으로 떨어질 것이다. 이것은 이미 진행 중이다. 그들은 저지되겠지만 시간이 좀 걸릴 것이다. 그것이 그들을 완전히 막지는 않겠지만 그들의 행동이 저지되지 않았더라면 끼쳤을 끔찍한 영향력은 감소될 것이다. 복되신 성삼위께서 지금 전 세계 선택된 영혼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계신다. 신자들은 이미 이것을 알아차렸을 것이다. 아버지 하느님을 믿지 않는 이들은 이러한 사람들이 그저 괴짜 종말론자들이라고 생각한다. 오늘날 세상의 많은 이들이 정말로 거짓 주장을 할 수 있지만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지도 않고 부디 그들을 무시하지 마라. 이 힘들고 혼란스러운 시기에 언제나 인도를 구하는 기도를 바쳐라. 항상 너희의 구세주인 내게 집중하여라. 나는 너희의 손을 잡고 이 시련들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마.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예언들이 밝혀지는 것을 볼 때 당황할 것이고 많은 경우에 공포에 질릴 것이다. 하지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 기간은 짧을 터이니. 그러고 나면 너희가 모두 나와 일치하여 평화롭고 장구한 행복의 삶을 살게 될 새 하늘과 땅이 도래할 것이다. 더 많은 사람들이 하느님 아버지께 돌아와 인도를 요청하면 할수록 신세계 질서가 획책한 사악한 통치의 영향력은 그만큼 줄어들 것이다. 이제 평화롭게 가거라. 내게 대한 너희의 믿음을 강화시켜달라고 기도하여라. 너희의 자비로운 구원자이며 공의로운 심판자 예수 그리스도.